안녕하세요. 매일 미국 주식 사는 남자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일일입니다. 삼 일짜리죠. 음, 나스닥이랑 다우는 많이 오르네요. 아, 미국에서 돈을 엄청 푼다 그러던데, 그래서 오르나? 음, 아, 또 이렇게, 아, 이 인베스팅닷컴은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나 봐요. 계속 중간중간에 이렇게 다운이 돼요, 서버가. 거래량이 많으면 또 이런 것 같더라고. 아, 이거 영 믿을만하지가 못해요. 또 여기 시킹 알파는 실시간이 아니고 야후를 봐야 되나? 야후는 괜찮나? 어, 지금 많이 오르고 있구나. 예. 아, 야후를 봐야 되겠네. 아, 여기도, 여기도 이제 제가 실시간이 끝났으면 벌써 일 년이 지났어요. 여기 구독한 지. 그래서 자동으로 또 결제가 됐더라고요. 봤더니 이십, 이백구십, 이십구 달러가 아니라, 여기 아니라 이십구 달러 얘기하려다가 이백구십구 달러더라고요. 아, 제가 작년에 그거 왜 결제했지? <laughs> 미쳤지? 돈도 없는데. 그래서 자동 결제됐길래 <laughs> 메일 보내서, 아, 나 구독 취소하고 싶은데 <laughs> 자동 결제됐다 그래서 취소했더니 또 이렇게 그 바로 또 실시간을 멈춰주네요. 아, 그래서 지금 결제해서 보는 거는 여기밖에 없습니다. 작년에는 이제 미국 주식을 알아가고 배우겠다는 생각에 여기도 결제해서 보고, 여기, 여기, 아, 여기는 지금 결제했고, 여기 뭐 되게 많이 결제했거든요. 여기도 결제해서 보고, 그리고 또 어디야? 웬만큼 좋다 하는 데는 다 <laughs> 결제해서 봤는데, 지금은 여기 인베스팅닷컴, 아, 여기는 광고가 계속 떠갖고 그것 때문에 구독해서 보고, 결제해서 보고 있고, 여기는 정말 자료가 쏠쏠해요. 시킹 알파가 저는 지금 제일 좋아요. 여기 사용하는 것 중에서. 그리고 아, 여기 심플리 세이프 dividends 닷컴도 가격이 조금만 저렴했으면 여기도 이용하겠는데, 여기 굉장히 안정적이고 보기 편하게 돼 있거든요. 아, 근데 가격이 너무 세요, 여기. 지금 여기 펀디다이 닷컴은 저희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시죠. 그분이 개발자이신 것 같은데, 이거 한국 분이, 한국 계신지 미국 계신지 모르겠지만 그 한국말을 <laughs> 사용하시는 아, 이렇게 얘기해도 되나? <laughs> 그분이 개발하신 거라서 어, 이거 잘 쓰고 있습니다. 전 좀 더 이거 활용만 잘하면 자신만의 이티에프도 만들고 이렇게 해서 좋을 것 같은데, 전 활용을 좀 잘 못하고 있어요.
그리고 더 리치는 좋은 것 같은데, 아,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, 저는. 이거 여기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여기도 어? 이, 이런 것도 새로 생겼네. 어, 이거 새로 생겼네. 여기는 또 무료예요. 무료였던 것 같아요. 어, 여기는 무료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비트코인도 새로 생겼구나. 여기로 포트폴리오를 새로 만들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무료에서는 여기가 제일 좋았던 것 같거든요. 음, 그리고 어, 근데 이렇게 무료면 이분들은 어떻게 수익을 창출하는 거지? 봉사하고 <laughs> 계시는 건 아닐 거고 수익 창출을 어떻게 하셔야 될 텐데, 아, 이거 수익 창, 좀 유료여도 좀 사용하겠는데, 아, 이, 이 더 리치를 사용해야 되겠어요. 이거 포트폴리오를 여기서도 관리하고 있고, 여기는 이렇게 이티에프식으로 관리하기 좋고, 이렇게 비중이랑 이런 그 구성을 짜기에 괜찮은 것 같고, 여기는 심플리세이프 dividend 닷컴이랑 좀 유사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이거 몰랐는데, 오, 이런 거 생겼네? 원래 있었나? 음, 다음에 좀 시간이 나면은 해야 되겠습니다. 아, 요즘에 그 아이들 때문에 좀 바빠갖고, 음, 그래서 오늘 시장이 팍팍 오르니까 좀 막상 제 종목은 살게 없-, 어우, 뭐야. 여기 인베스팅닷컴 완전 멈춰버렸네. 아, 워렌 버핏 아니에요, 이분? <laughs> 아, 뭐, 볼 게 없어졌네. 그럼 뭐 보지? 여기서 검-, 일일이 수작업으로 검색하면서 봐야 되겠다. T. T 어떤지 보자. T 일 점 육구 퍼센트 오르는데 이십팔 점 육삼육이에요. 오. 아, 여기 왜 이래? 인베스팅닷컴에 내 포트폴리오 다 들어있는데. 아, 이런 식이면은 야후로 옮겨야 되겠어요. 아, 인베스팅닷컴 안 되겠네. 아, 야후로, 야후로 옮겨서 야후 파이낸스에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야 되겠습니다. 아, 여기 얼마야? 구독하는데. 아, 이거 이렇게 느려서, 아, 어디 써먹겠어요? 눌러도 되지도 않고. 구글, 구글도 있죠. 구글도 있는데 구글은 좀 보기가 불편하더라고요. 야후가 역시 사람들이 많이 쓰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. 씨. 오늘 T 얼마려나? 아, 애플 얼마려나? A, A, P, L.
애플. 어, 이백, 백이십사. 아, 오늘은 그냥 애플이나 하나 사고 빨리 자야 되겠어요. 내일 이제 삼월 이일 이제 모든 초등학생과 유치원들이 다 입학하는 날이라서 저희 애들도 내일 이제 또 학교를 가고 유치원을 가고 이래야 돼서 또 보호자로서 <laughs> 음, 백이십오로 놓고 사야 되겠네요.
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사졌나? 어, 백이십사 점 구삼에 사졌고, 그리고 이십오 달러 남으니까, 이십오 달러 남으니까 개인이나 두 개 사고 자야 되겠어요. 아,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버려서 좀 기운이 안 납니다. 어? 십이 점 일오? 이렇게 많이 올랐어? 아, 십이 점 사로 놓고 사야 되겠다. 두 개. 구 달러, 팔 달러 하던 개인이 언제 이렇게 또 매수.
매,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음, 십이 점 일이에 사졌네요. 딱 백오십 달러 샀네요. 음, 애플 뭐 좋겠죠. 애플 좋고, 개인 뭐 늘 사던 월배당주 좋고, 어, 딱히 오늘 볼 게 없어요. 주식이 하고, 예, 내일부터, 아, 그리고 서머타임이 삼월 십사일인가? 그때부터 시작된다 그러더라고요. 주식시장이 그때쯤 되면 이제 세-, 그 열 시 반에 시작하죠. 하, 그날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아, 오늘도 휴일이라서 정말 열 시에 너무 자고 싶었는데 진짜 눈을 부릅뜨고 열한 시 반까지 버티다가 이제야 영상을 찍게 됩니다. 예, 이상입니다.